부실채권 사후정산 방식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부동산, 위기가 곧 투자의 기회, 엔피엘 세계를 통해 다양한 추심 사례와 물건 분석 영상을 제공하며 실제 투자자와 시청자들에게 어떻게 비즈니스를 이어가고 투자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엔피엘 사후 정산 방식은 투자금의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래 방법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과 글로벌 엔피엘 연구소에서는 검증된 물건만을 선별하여 회원 여러분과 시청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수익, 투명한 정보 제공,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투자 환경, 이 모든 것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회원으로 가입해보세요. 성공적인 투자, 저희와 함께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위기가 곧 투자의 기회, 엔피엘의 세계, 오늘은 지산경매연구소의 박상배 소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루고 있는 물건, 경기도 시흥시 조남동에 있는 물건이었는데요. 아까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어떤 지역에 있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 번 더 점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어느 지역이 있고 이 지역은 어떤 특성 갖는 걸까요?
아, 이거는 경기도 시흥시 조남동에 소재하고 있는 구분소유 상가에 대해서 대지 지분까지를 포함한 일괄 매각에 관한 것으로, 이 물건은 어, 실질적으로 이제 구분 건물에 해당하는 한 열다섯 평 정도, 사십구 점 이 제곱미터죠. 대지 지분이 삼 점 일 평, 세 평 정도, 십 제곱미터. 그, 그런 성격으로 십 층 중에 이 층에 해당하는 구분 소유 상가로 주변의 어떤 교통 상황 이런 것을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목감 아이씨와 더불어서 주변에 고속도로의 연결, 조인트 정션 연결 그 선이 세 개가 있고, 서해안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는 오백 미터 이내로, 음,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어, 또 을왕 저수지를 끼고 있어서 주변 경관, 나아가서, 어, 이 상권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배후권이 배후지에, 에, 주택들이 충분히 있어야 할 텐데, 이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여러 채 있어서 약 한 이만 세대 정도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자연적인 환경, 생활 환경 이런 것들이 양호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에, 그리고 이 물건은 음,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에, 특성이 의원으로 건축물 대장상 기재가 되어 있으나 현재는 임차인이 아예 없는, 음, 뭐 임차권 명령에 따른 등기가 있다든가 그런 것도 아니고, 음, 아예 공실인 상태로 되어 있어서 임차인의 경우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다만 한 가지 약간의 흠집이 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는, 이제 보통 상가의 경우가 도로 쪽에서 바라봤을 때 바깥 면이 있고 안쪽 면이 있죠.
네.
바깥 면에 있는 데가 광고를 쳐도 좋고, 또 채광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공기 소통 이런 면에서 좋다 말이죠. 그러나 이 물건의 경우는 바깥 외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 복도를 향하여 반대쪽에, 물론 엘리베이터에서 거리가 십 미터밖에 안 되지만은, 아, 짧지만, 음, 그래도 바깥쪽에 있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흠집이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전반적인 매물의 특징, 그치만 약간 우려될 수 있는 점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이 경기도 시흥시 조남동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소장님께서 이전에 보여주셨던 매물과도 좀 비슷한 부분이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소장님께서 이전에 가져오셨던 매물이 경기도 시흥시 은행동에 있는 꼬마 건물 하나였거든요. 혹시 약간 특징을 비교 분석해 주실 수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아, 거기에 구분소유 상가는 준주거 지역이면서 지구단위계획구역. 요거는 일반 상업지역이면서 지구단위계획구역. 당연히 상업지역이 좋죠. 음, 상업지역이 용도의 다양성, 건폐율, 용적률 등등 여러 가지 융통, 큰 용도 변경을 할 때 단 공통점이 아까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 이 일대 개발이 다 끝났어도 계속적으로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의한 지구단위 계획에 따라서 토지나 건축물의 용도 변경에 있어서 제한을 받고 있는 공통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공통점이 서로, 그래서 각 지구들이 지역 명칭을 따가지고 개발되는, 여기처럼 예를 들어 목감지구 뭐 이렇게. 그래서 어떤 새로운 신도시로의 성격상 개발이 좀 되어 있는 그런 특성이 있다. 이천십칠 년 뭐 십팔 년 이렇게 돼서 음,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벌써 한 팔 년 정도 이렇게 경과가 되고 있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서 공통점, 차이점 뭐 이것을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른 매물과 비교를 해서 설명해 주시니까 오늘 이 경기도 시흥시 조남동의 매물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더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가상 투자 시뮬레이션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엔피엘 투자 전략을 직접 체험하고 싶거나 엔피엘 세계가 궁금하신 점들을 글로벌 이코노믹 그리고 글로벌 엔피엘 연구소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엔피엘 투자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자마자 많은 질문이 왔었는데요. 들어온 질문들 하나하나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 건물에 대해서 경기 침체 국면의 지속 여부를 파악한 다음에 배당 차익의 극대화 및 단기 절약을 보는 게 필요하다 이런 얘기도 나왔었는데 이 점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달라고 하시네요.
아, 이 물건의 경우는 일 순위의 근저당이 먼저 설정이 되어 있고 중소기업은행으로, 그 다음에 교통, 과태료 이런 것들을 안 내서 압류가 되어 있고, 세입자의 경우는 아예 공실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그래서 아까 물건보다는 더 간단한 음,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근저당과 관련된 중소기업은행 채권을 우리가 매수한다 또는 대위변제한다 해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 그런 점이 있는데, 단 이걸 투자를 할 때에 매수인은 일반 사 개인들은 할 수가 없어요. 현행법상. 그러니까 매입 전문회사 칭합시다. 대부회사나 자산관리회사 여기서 매입을 하는 것으로. 일반인의 경우는 이제 거기하고 조인트가 돼서 어, 투자의 어떤 협약서 이런 것을 체결하고 투자를 하고 배당 수익을 챙기는, 이것이 가장 보편화되어 있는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이따가 다시 한번 지적을 하겠지만은, 음, 배당 수익을 챙기는 것 이외에 다른 방법도 얼마든지 또 있을 수 있다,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관돼서 또 들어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매입하고 최적한 투자 방식은 뭘지 좀 쉽게 설명을 해달라고 하시는데요.
네, 요거는 엔피엘 채권에서 항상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엔피엘 채권을 산다, 취득한다. 그럴 때는 돈이 들어가요. 원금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다만 엔피엘 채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채권 최고액과 투자액, 여기에서 이 차액, 이것이 배당 수익으로 얻는 방식을 기본으로 채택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정가가 있고 낙찰을 받아야 배당할 거 아닙니까? 낙찰가가 그 다음 형성되고, 그 다음에 근저당의 채권 최고액이 밑에 서야 돼요. 음. 만일에 거꾸로 감정가가 있고 채권 최고액, 채권액에 따른 채권 최고액, 이것이 이제 투자의 어떤 금액 기준이란 말이에요. 근데 낙찰을 그 밑에 받는다? 한참 밑에? 그럼 배당을 받을 때 낙찰가 갖고 배당을 받는 것이라 원금도 제대로 취득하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 생길 수가 있다. 이 점을 반드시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엔피엘 채권의 매입 시기 같은 경우에는 물건에 특별한 하자가 없는 한 이제 최근 삼 개월간 인근 평균 매각가율에 따라 결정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이번 건의 경우에는 일 순위 근저당 부채권을 매입해서 투자 자금을 회수하는 방식은 이제 배당 참가하여 배당을 받아 배당 수익을 얻는 방식을 채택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 맞으시겠죠?
아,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지금 최, 최근 삼 개월간의 매각 가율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제 매각 가율이라는 개, 원 개념은 감정가 대비 얼마 금액을 써놓고 낙찰이 되는 낙찰 가액 있죠. 매각 가액, 가, 가, 가액, 가격, 뭐 어떤 말을 표현이 똑같습니다. 그럴 때 그 퍼센트, 아파트 같은 경우들은 거의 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아파트가 높아요. 감정가 대비로. 음. 물론 백 퍼센트 감정가보다 더 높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몇 년 있다가 바로 그냥 재건축 들어간다. 그럼 분양 수익이 막 엄청 분담금 내고도 남는 그런 것 같으면 그냥 백 퍼센트 넘겨버립니다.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막 쓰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보통의 경우는 아까처럼 감정가가 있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팔십오, 팔십 퍼센트 그러면 어떤 권리 인수 이런 문제가 있어요. 팔십오, 구십. 음, 이게 보통 정상적인 거예요. 그리고 채권 최고액에 따른 배당 수익을 얻는 거. 이 구조가 형성되고 난 다음에 이걸 전제로 그 책, 투자해서 채권을 회수하는 방법은 요거를 채권을 제삼자한테 팔아서 대부회사가 팔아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자금, 이것을 투자자들에게 배분해 주는 말이죠. 투자 금액에 비례해서. 음. 물론 처음에 채권을 사올 때의 금액과 이걸 되팔 때 금액 차이가 있겠죠. 이 차이가. 음. 그 차익을 노리는 그런 채권 판매 방식이 있고, 채권을 사올 때 돈이 좀 모자란다. 그러면 이 채권과 저당권을 묶어가지고 담보를 놓고 질권 설정이라고 그래요. 돈을 꾸는 방식. 음. 돈을 꾸는 방식. 나중에 배당을 받으면 질권자한테 이제 줘야죠. 단 이자가 조금 높아요. 이거는 원 채권 금액에 비해서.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은행에서 일반적인 일금융에서 돈을 꾼다. 그러면 보통 삼 점 오, 뭐 적은 경우도 있지만 사 퍼센트 뭐 이렇게. 그러나 빚을 못 갚는다. 기한이익이 상실되어 가지고 바로 금액이 확정돼 버리는 그런 것 같으면은 지연 이자가 약정에 의해서 근저당 설정 계약서 작성할 때부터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를 정해놔요. 그걸 막 깨알같이 써놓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근저당 설정 계약서에 깨알같이 쓴 부분들은 다 설명도 안 해줘요. 담당자가 형광펜으로 막 여기 여기다가 도, 이름 쓰고 도장 찍으세요. 설명도 제대로 안 해줘. 나중에 보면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입니다. 그게 지연이자가. 아, 삼 퍼센트, 사 퍼센트짜리가 지연될 때는 그렇게 십칠, 십팔 퍼센트가 돼요. 그 말은 아까 같은 구조. 감정가, 낙찰가, 그리고 채권 최고액. 이럴 때는 그 채권도 미리 빨리 사야 해요. 그래야, 그래야 이 백이십 퍼센트 내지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요, 요, 요 배당에 있어서, 에, 수익률. 요거를 취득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예. 또 그거를 판다? 담보 넣는다? 이것도 사는 사람이나 담보 받아놓고 돈 꿔준다? 하는 사람도 이 물건에 관한 채권에 수익 가치가 있을 때 사기도 하고 <laughs> 담보로 자꾸 돈도 꿔주고 하는 것이지. 아유, 수익도 없네. 나 엄청 손해봐. 이런 경우 같으면은 그런 것이 사실상 행하여질 리가 없어요. 물론 좋은 채권, 나쁜 채권 한꺼번에 거래가 이루어져서, 어, 행하여지는 것이 시중에 종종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전문적으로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인수분해를 할 때 표현은 제가 설명드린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권을 사가지고 배당받는다. 그러기 위해서는 한 번 더 지적하면 감정가, 낙찰가, 최고가. 근저당이 최고가. 음. 그래야 높은 금액에 받아야 이 최고가의 원금을 회수하는 거예요. 이런 걸 전제로 나는 더 큰 수익을 얻어야겠다 할 때는 단순히 배당만 받는 것이 아니다. 그럴 때는 대부회사가 투자자들과 합의를 해가지고 이거 입찰 들어갑시다. 낙찰을 받아버리는 거예요. 낙찰을. 낙찰을 받게 되면 배당받을 금액 있죠? 예를 들어서 배당받을 금액이 한 삼억 원이다. 네. 아, 배당받을 금액이 삼억 원이다. 그래서 삼억 원이 채권이죠. 음. 낙찰가가 사억을 낙찰받는다. 그럼 일억 차이가 나요. 일억 차이가. 이때 사억을 다 내고 내가 삼억을 가져간다가 아니라 채권끼리를 서로 계산해서 없애버린다. 이게 채권 상계 신청이라고 그래요. 법률 용어로는 차액 지급 신고라고 그래요. 차액 지급 신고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거예요. 음. 매각 허가 이제 결정 되기 전까지 말이죠. 이제 그래서 그러면 나머지 돈만 내고, 배당 길 때 나머지 돈만 내고, 배당은 서로 계산해서 없애버렸으니까 배당도 받고 소유권도 취득하고, 그 물건이 좋을 때, 안전성이 주어졌을 때, 경매에서는 안정성과 효율성, 아주 이것이 상반될 수도 있지만은 이 두 가지가 조화롭게 잘 균형을 이룬다 할 때는 말 그대로 금상첨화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점에서 주로 주택 부분 중에서도 아파트. 장사는 안 해도 되지만 사람은 살아야 돼요. 죽어. 의식주에서 죽어. <laughs> 그래서 주택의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안정성과 효율성이, 상가의 경우는 효율성을 많이 생각한단 말이에요. 또 경기에는 아주 취약한 그런 어떤 이분법적 예, 다양화가 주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이분법과 다양화 이렇게 요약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계속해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가상투자 시뮬레이션 진행하고 있는데요. 엔피엘 투자 전략에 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글로벌 이코노믹 그리고 글로벌 엔피엘 연구소에 연락 남겨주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아까 저희가 이제 경기 침체 국면 지속 여부를 파악을 해서 이제 주변 시세도 파악을 하고 투자 전략을 결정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나눠봤었습니다. 근데 시청자분께서 살펴볼 때 이제 평균 매각가율과 평균 유찰 횟수 이게 큰 어떤 의미가 있는 지표인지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 예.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평균 매각가율. 매각이라는 말이 낙찰이죠. 이거는 감정가 대비 몇 퍼센트의 낙찰을 받는가. 물론 평균치를 내는 거예요. 유사한 물건들을 선별해가지고 평균적으로 몇 퍼센트의 낙찰될까. 감정가 대비로. 이걸 평균 낙찰가율. 이 평균 낙찰가율은 당해 물건에 입찰을 할 때의 낙찰가, 애상가라는 말이에요. 이건 배당 수익을 창출해야 될 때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아까 감정가, 낙찰가, 최고가 이렇게 근저당이 최고가 이런 구조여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최저 낙, 평균적으로 낙찰받는 것이 다른 물건들 유사한 거 평균적으로 내봤더니, 물론 이건 통계 수치입니다. 평균이라는 것은. 음. 그래도 객관적인 그러한 것이 있어야 합리적인 것이니까 그 평균적인 통계 수치, 이걸 전혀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더 그것을 믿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상가이고, 상가는 경기 변동에 아주 취약한 그런 것을 갖고 있어서 평균 매각가율이 현재 여기가 삼십일 점 사이 퍼센트, 감정가 대비로 말이죠. 평균 유찰은 한 번씩 떨어질 때 칠십 내지, 아니, 삼십 내지 이십 퍼센트씩 떨어진단 말이에요. 여기 물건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씩 떨어져요. 한 번씩 떨어질 때마다 일 개월에 한 번씩이 보통입니다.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래서 한 번씩 한 번씩 떨어질 때, 예, 이 흐를 유자를 썼어요. 유찰이란 말이. 떨어질 때 얼마씩 떨어지는가, 몇 번 떨어지는가, 몇 번 떨어져서 입찰가를 써내더라, 평균적으로. 음. 뭐 예를 들어서 사 점 삼 회 이렇게 통계 수치가 나왔다. 음. 네 번씩이나 떨어진다는 거죠. 네 번 떨어졌다는 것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아주 낮게 형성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은 우리가 채권을 사가지고 배당 수익을 얻는다. 그럴 때 아까 제시한 바와 같이 감정가, 낙찰가, 그다음 최고가가 있어요. 이렇게 주어져요. 근데 이 물건으로 주변의 평균가를 계산했더니 아까 거하고 정반대. 감정가가 있고 최고가는 상당히 높은데 한 육십 퍼센트. 아, 요거에 밑에 낙찰 예상가가 주어졌을 거 아닙니까? 그럼 원금도 회수하지 못하는. 그럼 엔피엘 채권 괜히 샀네. 차라리 그냥 내가 돈 주고 그냥 삼십 퍼센트에 먹어버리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그런 상황일 때는 투자하기가 꺼려워질 수 있다라는 점이 여기서 이 사례를 통하여 우리들의 인식해야 할 시사점이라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평균가, 낙찰가에 대한 질문까지 통쾌하게 해결을 해주셨는데요. 저희 오늘 이렇게 소장님 모시고 경기도 시흥시 조남동에 있는 매물 살펴봤었습니다. 건물의 특징 요약을 드리면요. 근린 생활시설이고요. 주변의 교통, 인프라 등 전반적으로 괜찮게 있는 반면 딱 하나 마음에 걸리는 것이 딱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다, 이런 점이었습니다. 이 같은 점 참고하셔서 이제 투자 전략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다시 한번 투자를 위해 제공하는 정보지 해당 부동산 가치의 상승 또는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안내드립니다. 지금까지 박상배 소장님 모시고 함께했고요. 저희는 다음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부실채권 사후정산 방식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부동산, 위기가 곧 투자의 기회, 엔피엘 세계를 통해 다양한 추심 사례와 물건 분석 영상을 제공하며 실제 투자자와 시청자들에게 어떻게 비즈니스를 이어가고 투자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엔피엘 사후 정산 방식은 투자금의 안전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래 방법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과 글로벌 엔피엘 연구소에서는 검증된 물건만을 선별하여 회원 여러분과 시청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수익, 투명한 정보 제공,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투자 환경. 이 모든 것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회원으로 가입해보세요. 성공적인 투자, 저희와 함께 시작할 수 있습니다.